자랑스러운 민중연합당 흙수저당 전북도당 당원동지들 반갑습니다. 먼저 전북도당 창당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박근혜퇴진투쟁에 우리 전북의 청년, 대학생 그리고 청소년들이 촛불을 들고 거리로 가장 먼저 나왔다 들었습니다. 그 기세로 전북의 흙수저당 깃발을 세운 것에 대해서 저희는 너무도 자랑스럽게 생각합니다. 동지들은 우리 당의 재산이고 보물이고 자랑임에 틀림없습니다. 우리 흙수저당 당원들은 구의역 현장으로, 사드투쟁 현장으로, 그리고 백남기 농민을 지키기 위해서 서울대병원으로 가장 먼저 달려갔던 동지들입니다. 박근혜퇴진 투쟁에서도 흙수저 당원들의 활약이 너무도 눈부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흙수저당 당원들을 우리 다랑, 당의 자산이고, 아니, 우리 당의 자랑이고 긍지고 또한 우리 당의 미래라고 생각합니다. 이장미 전북도당 위원장님, 나영호 부위원장님, 최한별 청년위원장님의 결심을 진심을 감사드리면서 앞으로 큰 역할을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전북도당 준비체계에서 열심히 함께해 주신 당원 동지들께 진심 어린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전북도당 당원 여러분, 다시 한번 창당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안녕하세요. 민중연합당 공동대표 정태경입니다. 민중연합당 흙수저당 전북도당 창당을 축하합니다. 새로운 미래는 새로운 청년들이 만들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민중연합당 흙수저당 전북도당이 우리 사회에 새로운 미래를 꼭 열어줄 것을 부탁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농민당 대표 안주용입니다. 이천십육 년 한 해가 저물고 있습니다. 이천십육 년에 가장 크게 기억될 일이 흙수저당 전북도당 출범이 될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흙수저당 전북도당 출범을 축하드리면서 힘차게 외치겠습니다. 화이팅!
네, 대한민국 청년들의 미래 그리고 우리 민중연합당의 희망, 전북 흙수저당 창당을 축하합니다.